네, 안녕하세요. 아, 정말 오랜만에 나오네요. 고, 고프로 에이씨 도착을 했는데 하필 도착하고 테스트 한번 해야지 라고 했더니 바로 감기 몸살이 와서 뭐 거의 이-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지금 외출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시국이 <laughs> 이런 시국이라 예, 아픈 게 굉장히 조심스럽고 혹시나 혹시나 나도 <laughs> 하는 생각도 좀 잠깐 들었었는데 뭐 애초에 철저하게 다녔으니까. 그리고 뭐 사람을 만나더라도 마스크를 안 낀 적도 없고 악수는 뭐 더더욱 한 적도 없고, 어, 아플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. 환절기이기도 하고 <laughs> 제가 찬 음식을 좋아하니까 아, 네. 줄여야 되는데 하면서도 좀 가끔 그게 조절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심코 먹었다가 목감기가 된통 걸려서 거의 일주일 고생했습니다. 네, 뭐 지금은 네, 많이 좋아졌고요. 기운 없는 거 정도? 네. 그리고 이거 마이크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어, 테스트도 할 겸 지금 나왔습니다. 어, 오늘은 그냥 테스트가 목적이고요. 그리고 이쪽 길이 한동안 거의 한 달 가까이 못, 한 달? <laughs> 한 달은 안 된 것 같네요. 한 삼 주 정도 통행 금지가 됐었어요. 저쪽에 합류하는 도로를 포장하고 있다 보니까 이쪽 길을 막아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저번에 올 때도 어렵게 왔었는데 반대쪽으로 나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요. 길도 너무 울퉁불퉁하고 마찬가지로 위에도 포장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뭐 길도 안 좋고, 어, 해야 될 일은 조금 있는데 뭐 급한 일도 아니고요. 그리고 뭐 시국이 <laughs> 아시다시피 카트만두 밸리가 nepal 전체 오십 퍼센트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서 뭐 누굴 만난다는 게 에, 유쾌한 일은 아니니까요. 이쪽 길입니다. 여기 여기를 포장을 다 했고, 한쪽 한쪽 포장을 다 했다 보니까 아마 앞으로 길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어, 지금 마이크 수음이 또 어떻게 들어갈지 궁금하기도 하고, 어, 옵션을 아무리 찾아봐도 예, 통절음에 관련된 메뉴가 없어가지고 일단 무작정 끼고 다시 나왔습니다. 예, 또 <laughs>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에 따라서 여러 또 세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에는 고프로 세븐에 했을 때는 음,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서 아, 이제, 이제 이 정도 세팅이면 되겠다 싶었었는데, 어, 아무튼 여기 포장 다 해서 너무 좋네요. <laughs> 계속 손이랑 이렇게 뭐 몸이 좀 무리가 많이 왔었었는데 길이 워낙에 울퉁불퉁하니까, 근데 이렇게 포장을 다 틀어막고 포장을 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속도를 낼 수 있어서 좋고요. 이쪽에 항상 오면 미끄러워서, 어, 조심조심 다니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뭐 사람이랑 동물들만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남은 길이 여기가 이제 포장하는 일인데, 어, 여기가 일이 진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뭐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<laughs> 예, 뭐 길은 여전하긴 한데, 어, 조금 평탄해진 건가? 예, 롤러가 한번 밀었나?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.
버스는 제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여기 현지 시간으로 여덟 시 이십사 분 정도 됐네요. 이십일 일인가 오늘이? 네, 홀순날이니까 그거에 맞춰서 나오기도 했고요. 오늘은 테스트를 하려고 예, 빵집에 좀 가려고 해요. 빵집에 가기 위해서는 링로드를 좀 한참 달려야 되기도 하고, 지금은 쉴드를 내린 상태에서 마이크 수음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내려봤고요. 먼지가 좀 있기도 하고요. 아, 이 쉴드를 또 바꿔야 되는데 없대요. 맞는 사이즈가. <laughs> 그래서 거의 열흘 기다렸는데, 음, 바이크 이 액세서리 파는, 헬멧 파는 사장님 말로는 온다 온다 말로만, 네, 그랬는데 결국 안 왔습니다. 어, 이게 벌레가 한 마리 들어왔는데 빼줘야 되겠네요. 저 먼지 잘못 왔나? <laughs> 어, 다행히 많이 막히진 않네요. 응? 일방통행 됐나? 다 이쪽으로, 다 이쪽으로 가라 그러네. 아, 길 선택을 잘못한 것 같네요. 이렇게 되면 멀리 돌아가게 되는 건데. <laughs> 아, 여기도 포장을 할 것 같은데 아직 안 했네요.
어, 지금 화각도 어떻게 잡히는지 몰라서 고개를 최대한 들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어, 통제를 하고 있네. 뭔 일 있나? 어, 여기도, 여기도 통제를 하네. 뭔 일 있나? 포장하나? 아, 참, 그리고 지금이 여기는 명절이에요. 더사인 명절 기간인데, 뭐 예년 같지 않게 사람 이동도 많지 않고, 음, 보통 이 기간 되면 되게 한산했거든요. 근데 이제 아마 버스를 타고 가기에는 다들 위험하니까 자차 이용해서 하거나 아니면 뭐 가족끼리 차를 대절했거나 뭐 그렇게 해서 이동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